안녕하세요. 뉴질랜드의 헬렌입니다. 요즘 한국 너무너무 춥다고 뉴스에서 나오는 걸 봤는데요. 이곳 뉴질랜드도 여름이긴 한데요. 물론 이곳 뉴질랜드 여름은 한국만큼 덥지는 않지만요. 그래도 예전에 이맘때를 비교해보면요. 여름 일하기에는 꽤 쌀쌀합니다. 그런가 하면요. 지금 봉사활동차 베트남에 가 있는 제 딸이 며칠 전에 도착하자마자 엄마 30도예요. 너무너무 더워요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어저께 통화에서는 엄마 겨울옷 안 가져온 거 후회하고 있어요. 너무너무 추워요 하는 거예요. 세상 이곳저곳이 전부 이상기온에 놓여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는데요. 어느 나라에 지금 살고 계시던 간에요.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저는 오늘 베스트 프렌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힐링 미술반에요. 한 30대 초반의 젊은 친구가 한 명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요. 선생님, 저 한국 갔다 오려고요. 다음 주에는 못 올 것 같아요 하는 거예요. 급한 일이 있냐고 물어봤죠. 아주 친한 친구가 수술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랑 같이 있어주고 싶어서 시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잠깐 짬을 내서 일주일 정도만 다녀온다고 하더라고요. 가족 중에 누가 아프다 그래도 일주일을 다녀온다는 거는 그렇게 쉬운 일은 사실 아닙니다. 한국 다녀와서 다시 미술관에 나왔을 때 제가 그랬습니다. 뉴질랜드에서 한국에 친구 아프다고 없는 시간에 일주일 잠깐 다녀오는 그런 경우 흔하지 않은데, 그 친구는 정말 복이 많다. 이런 친구를 두었으니까 말이야 라고 제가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요, 이 친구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선생님. 제가 더 행운이죠. 그 친구는 존재만으로도 저한테 큰 힘이 되는 그런 친구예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저는 그 소리를 듣자마자 해머로 한 대 맞는 것 같은 충격을 사실 받았습니다.
친구들이 많은 사람들도 참 많이 봤고요. 저 사람이 나의 best friend야 라면서 몰려다니고 가깝게 지내는 사람들도 많이 봤고요. 그렇지만 자신의 best friend라고 했던 사람이 나보다 조금이라도 나은 상황에 있으면 질투를 하고요. 되돌아서서 흉도 보고요. 그런 친구 관계들을 저는 종종 봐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미술관에 오는 이 친구의 이야기에 저는 사실 많은 감명을 받았고요. 그 두 친구는 서로가 서로에게 정말 행운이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 best friend가 있는 그 두 사람이 부럽기도 했고요. 아무런 시샘도 없고 존재만으로 나한테 힐링이 되는 그런 친구. 여러분들 그런 친구 있으세요? 저는 친구가 많지도 않고 더더군다나 best friend라고 할 만한 친구가 없지만 왜 저는 그런 친구 찾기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더니요. 책을 읽으면서 책 속에서 저는 best friend 같은 힐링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때로는요, 책을 읽으면서 책한테 얘기할 때도 저는 있습니다. 맞아. 어머, 나랑 생각이 너무 똑같아. 완전히 친구랑 대화하듯 책을 읽으면서 책에다가 리액션을 했던 적도 저는 참 많습니다. 그리고는 이 저자가 누구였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고 그 저자가 지은 다른 책을 또 보기도 하고요. 제가 친구가 많지 않은 이유는 아마 저는 현실적인 친구 찾기보다는 책 속에서 제 친구 찾기를 더 열심히 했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요, 나도 참 best friend가 있었으면 좋을 텐데 라고 느끼시는 분은요, 저처럼 책하고 친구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best friend가 뭘까요? 어린 시절부터 오랫동안 나에 대해서 모든 거를 다 알고 있는 친구가 best friend일까요? 아니면 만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나와 정신적으로 사상과 이념이 통하는 친구가 best friend일까요?
글쎄요, 여러분은 어떤 것이 best friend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생각과 이념과 가치관이 같은 그런 사람이 best friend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저의 정신적인 힐링이 되어주는 것은 저에게는 책인 것 같습니다. 이런저런 책을 읽다 보면요, 정말 친구 같은 책을 만날 때가 참 많습니다. 대화를 하고 싶을 때마다 저의 정신이나 저의 사상을 같이 나눌 수 있는 책을 펼쳐 들고는 끝없는 공감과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속도 후련하고요. 읽으면서 위로도 받고요. 서로 공감을 너무너무 많이 하는 친구 만나듯 대화를 하게 되는 책들도 있더라고요. 글쎄요, 제 생각에는 best friend가 꼭 사람이어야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누구는 반려견이 best friend처럼 존재하기도 하고요. 저처럼 책이 best friend가 될 수도 있고요. 어떤 종류의 best friend든 간에요. 나를 힐링시켜 줄 수 있고 나의 정신세계를 만족시켜 줄 수 있고 존재만으로도 나에게 어마어마한 도움이 되는 그런 best friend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